안녕하십니까, 홍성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렌치토스트 만드는 영상입니다. 식빵 삼천 원, 버터 육천오백오십 원, 근데 연어초밥이 육천 원, 바로 비싼 버터 내려놓고 삼천구백팔십 원짜리 버터로 집에 갑니다. 우선 메이플 시럽이 조금 비싸서 흑, 갈색 설탕으로 카라멜 시럽을 만들어 보려 해요. 그래서 이거를 메이플 시럽 대신에 프렌치 토스트 위에 뿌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 대 일의 비율로 설탕과 물을 넣어주고 끓여주었습니다. 계란 세 개에 그 다음 설탕. 설탕은 그냥 넣고 싶은 만큼 넣었어요. 굳이 따지자면 한 오십 그램 정도? 그리고 풍미를 더해주기 위해 바닐라 오일을 뿌려주었습니다. 이것도 그냥 넣고 싶은 만큼 넣었습니다. 그리고 생크림. 생크림은 한 백 정도 넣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섞어줍니다. 아까 끓인 카라멜 시럽은 잘 끓고 있고, 카라멜 시럽이 끓는 동안 우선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 식빵을 잘라줍니다. 삼천 원짜리 식빵인데도 불구하고 이 속살이 굉장히 촉촉한 게, 어, 구미가 당겼답니다. 이렇게 가장자리 부분을 잘라주고 아까 계란과 생크림 그리고 설탕을 넣은 물에 빵을 묻혀줍니다. 요리조리 잘 묻혀주는 게 포인트 같아요. 근데 이게 굽다 보니까 조금 제가 생각했, 제가 생각했던 프렌치 토스트는 조금 강도가 있는 딱딱한, 어찌, 어찌 보면 좀 딱딱한 그런 프렌치 토스트를 원했는데 좀 말랑말랑한 토스트가 되는 것 같아서, 어, 좀 단단한 프렌치 토스트를 드시고 싶은 분들은, 어, 계란물을 조금만 묻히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프렌치 토스트를 굽기 전에 버터로 먼저 후라이팬을 둘러준 뒤에 그 위에 프렌치 토스트를 올려줍니다. 이제부턴 잘 구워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뒤집고 뒤로 뒤집고 한 번 더 뒤집어주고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프렌치 토스트가 됩니다. 벌써 완성이 되었죠?
저는 총 네 장을 구울 거였기 때문에 한 장을 마저 더 구워줍니다. 그리고 좀 강도가 있는 프렌치 토스트를 원했던 저였기 때문에 이 구웠던 프렌치 토스트를 다시 에어프라이기에 한번 돌려주면 좀 단단해진다는 말이 있어서 한번 에어프라이기에 돌려봤어요. 에어프라이기가 돌아가는 동안 저는 다시 계란, 계란을 풀었답니다. 이 계란을 왜 풀었냐면 이 프렌치 토스트 사이사이에 계란을 풀어 구워서 넣은다면 아 뭔가 이삭 토스트랑 비슷하면서도 뭔가 다른 맛인 프렌치 토스트가 완성되지 않을까 해서 한번 계란 지단을 붙여봤어요. 그 과정입니다, 지금은. 계란 지단 뒤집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 아시나요? 저는 이렇게 됐답니다. 다음에는 꼭 한 번에 성공해보게... 아. 이제 계란 지단을 십자로 잘라줍니다. 한 번, 두 번 이러면 이제 빵 사이사이에 이 계란을 넣을 거예요. 사실 제가 계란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란을 많이 썼습니다. 지금 이 층까지 쌓았죠? 이제 짜투리 넣고 마지막 사, 삼 단? 어, 뭐야, 삼 단이 지나갔네요. 네, 이렇게 프렌치 토스트가 완성됐습니다. 여기에 아까 끓였던 카라멜 시럽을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프렌치 토스트 만들기 끝!